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만 얘기하셨던 것, 13장부터 그 제자들에게만 말씀하셨던 것의 마지막 부분이고, 이거는 다른 어느 복음서에서도 나오지 않고 요한만이 이것을 기록을 했습니다. 13장, 14장, 15장, 16장, 17장은요. 특히나 13장 부분에서는 그나마 그래도 우리가 예수님의 그 세족식과 더불어서 제자들에게 그 요구하셨던 게 너희도 나와 같이 본받으라 하면서 하셨던 행동, 종의 모습을, 종의 행동을 하셨지만 종이 아니신 그것을 보여주시면서 너희도 그렇게 하라 하면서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이렇게 거듭나면 이렇게 성령을 받은 자가 할 수 있는 행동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보여주셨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가룟 유다가 나간 다음에 가룟 유다 나가고 나서 11명에게만 정말 예수님이 남에게 얘기하지 않았던 것들을 쭉 얘기하셨습니다. 근데 그것의 내용을 한번 곱씹어 보면은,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은 좋은 줄 알고 따라가려고 했죠. 그래서 도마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주여 어디 가시나이까 우리가 죽기까지 따라가겠나이다. 예수님께서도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였다, 영광이 임한다. 그러니까 아, 드디어 때가 됐구나. 예수 믿어서 잘 되는 날, 볕들 날이 오늘이구나. 그러면서 오늘이 응답받는 날이구나 하면서 달려들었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은 뭐였냐면은 그거는 예수님이 십자가 안 져도 해줬던 것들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 안 져도 물이 포도주가 되는 거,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든지 병이 낫는 거라든지 눈이 떠지는 거라든지 뭐 중풍병자가 낫는 거라든지 그 모든 것들은 예수님이 십자가 안 져도 하는 것들. 근데 13장부터는 내가 이제 십자가 질 거다라면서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역량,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고, 그것의 가장 핵심이 뭐냐? 내가 이렇게 고난받고 괴롭고 힘들어 보이겠지만 사람들의 눈에는 나도 스스로 구원 못하는 자 같겠지만 사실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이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하는 모든 것들은 사람의 시각에서 볼 때는 칭찬과 명성과 거리가 멀지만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면 영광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거를 쭉 들은 다음에 아, 예수 믿으면은 좋을 줄 알았다. 예수 믿으면은 내가 강해진다. 예수 믿으면은 뭔가 잘 풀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드디어 깨달았어요. 그게 아니구나. 죽는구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야 너네가 내가 어디로 가나라고 묻는 자가 없도다. 안 따라올 거야? <laughs> 따라오게 될 거야? 그게 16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따라오게 돼. 따라오게 돼. 너네가 못하지. 성령이 임하면은 너희를 따라오게 하실 거야. 그 다음에 17장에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들으라고 하시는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하지만 들으라고 기도를 하시면서 요한이 듣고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이루어지겠구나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게 하셨어요. 우리가 기도 부탁을 많이 하죠. 아, 저 사람이 기도해주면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기도 부탁을 합니다. 안 이루어지면 물어보죠. 전화해서 기도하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기도 부탁을 받을 때 그분 기도 부탁을 웬만하면 안 받아요. 저는 다 오케이 하지 않습니다. 아, 싫다 그래요. <laughs> 기도 안 할래요. <laughs> 제가 요즘에 어떻게 사나면 아, 듣기 싫어요. <laughs> 여러분들 놀라시죠? 제가 진짜로 이 단어를 써요. 알고 싶지 않아요. 듣고 싶지 않아요. 막 그래요. 전 진심으로 기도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알고 싶지 않아요. 근데 막 기도해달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기도를 하게 되면은 그분이 너무 급하니까 저한테까지 부탁을 하는 건데, 그러면은 제가 나중에 기도할게요라고 안 하고, 왜냐면은 실제로 기도를 안 해요. 나중에는 제가. 그러니까 그 앞에서 들으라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하지만 들으라고 기도를 해요. 그분이. 그래가지고 제 기도가 그분이 원하는 대로 기도가 나오지를 않기를 원하고 제가 원하는 대로 기도가 나오지 않기를 원하는 마음에 눈치를 안 봐요. 그래서 저 사람이 원하는 기도 제목은 뭔지 뻔히 알죠. 들으면 알죠. 근데 그냥 그거를 상황을 안 듣고 하나님 기도를 이끌어 주세요 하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원하지 않는 기도를 할 수도 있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은. 근데 그 기도를 그분이 듣게 하시면서 아, 기도가 나중에 이렇게 응답이 되겠구나라는 것을 좀 확인을 시켜드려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되겠구나라는 걸 대충 알고, 예수님께서 그걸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일부러 제자들에게 들으라고 기도를 하면서, 이게 외식적이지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무너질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와의 기도 제목에서 이 기도 내용에서 제자들을 향한 기도가 잔뜩 있어요. 그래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아버지께 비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너희를 위함이니 라고 하면서 정확하게 너네를 위한 기도를 하고 있다. 들어라. 이 기도, 내가 기도하는데, 예수님이 기도하는데 그 기도가 안 들어질까? 들어질까? 들어진다. 그러니까 나중에 믿음이 떨어질 때 이 기도를 기억하라 하면서 기도를 하신 거예요. 그 기도가 무엇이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영광을 주셨고 내가 영광스럽게 되었고 제자들도 동일합니다. 그들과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처럼 그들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세요. 라는 임마누엘적인 기도를 하십니다. 이거는 실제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제 큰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제 짧게 들어갑시다. 조각조각 이렇게 나눠가지고 들어갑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하는 내용이, 저도 그래요. 저도 그렇고 다 그럴 거예요. 몇 명은 안 그래요. 대부분이 어떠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 없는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 병이 낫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십자가 안 져도 해줬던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서 세워주세요. 내가 요만큼 되면은 5,000배 응답해 주셔서 할렐루야. <laughs> 어휴, 생각만 해도 좋네요. <laughs> 뭐 지혜로워지게 해주세요. 니고데모는 지혜를 원했죠. 물론 하나님께서 그걸로 인해서 뭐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는 엄청난 진리도 말해주셨지만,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 같은 경우에 내가 예배 드리는 거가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라는 것들. 내가 지금은 이렇게 인생에서 좀 일이 잘 안 풀려서 피해 살지만, 원래는 안 그런데 피해 살지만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회복이 될까요? 예배라도 똑바로 드리면 될 텐데. 그러면서 예수님과의 그 대화 내용, 나를 회복시켜 주세요. 내가 잘 되게 해주세요. 남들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해주세요. 내가 뭔가 뛰어나지게 해주세요. 그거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안 져도 해줬던 내용들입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다 그 믿음이 있어요. 왜 없겠습니까? 그리고 그 기도를 해도 돼요. 왜냐하면은 그 내용이 요한복음에 정확하게 나오니까 12장까지, 11장까지라고 봐야 됩니다, 사실은. 심지어 마지막에는 인간이 가장 원하는 거에 하이라이트로 나왔던 게 뭐냐면 내 죽은 오빠를 살려내세요예요. 그거는 예수님이 십자가 안 져도 해줬던 거예요. 근데 향유옥합으로 기름 부음 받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 다음에 13장에서 제자들에게만 하시면서 얘기했던 거에서 드디어 내가 십자가를 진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향유옥합 받으시면서 나의 죽음을 기념하였다, 예배하였다 그러면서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십자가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를 믿는 거에서 일어나는 역량이 무엇인가. 거기서부터는 제자들에게만 얘기했는데, 왜냐하면 남들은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제자들도 처음에 못 받아들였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뭐냐면은 너가 예수 믿으면 눈이 떠지고 막 다리에 힘이 생기고 힘이 세지고 얻고 회복되고 네가 강해진다, 네가 강해진다, 네가 강해진다를 원했겠지만 그거는 십자가 지기 전까지고, 십자가 지는 예수님께서 말한 건 뭐냐면은 네가 눈이 뽑힌다, 네가 다리가 힘을 잃는다, 네가 힘이 빠진다, 네가 이제는 죽는다 라는 걸 얘기하면서 완전 우리가 원하는 거에 반대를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예수님이 눈이 가려져서 맞는 거라든지, 실로암에서는 예수님이 눈을 뜨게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어땠습니까? 눈이 가려지고 맞았어요.
앞에서는 예수님이 멋있는 옷을 입는 것처럼 보였고 변화산 사건이라든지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요한복음에서 그게 잘 안 보이죠. 근데 예수님의 실질적인 하나님의 의도대로 갔을 때는 옷이 벗겨졌어요. 십자가 지기 전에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 하면서 칭찬과 명성이 엄청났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죽음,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대로 말씀에 순종하는 예수 그리스도께는 네가 왕인데 한번 해봐라 하면서 죽었어요. 이거는 성령 받아야 가능해요. 인간이 못해요. 인간이 원하는 거는 성령 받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죽기 전에 십자가랑 상관없는 예수님의 힘에서만 나오는 거는 우리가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데, 그거 하나님 필요한 자니까 줘요. 하지만 우리가 성령을 받았다라면 하나님이 그때부터 우리를 다르게 인도하세요. 미안한 말이지만 우리가 원하는 거랑 반대로 가요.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이름을 위해서 반대로 가요. 그거가 이상하지 않다라는 걸 예수님이 계속해서 설명하신 거고 기도까지 하신 겁니다. 들으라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 믿는데 점점 잃어가요. 내가 내 눈을 가리는 자가 있습니다. 내가 못 일어나게 하는 자가 있습니다. 다리에 힘을 잃어요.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을 다 뺏는 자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예 벌거벗겨지고 죽으시잖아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칭찬과 명성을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저주와 비웃음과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믿으면은 내가 더 부유해지고 강해지고 능력 있고 힘 있어지고 승리할 줄 알았는데 왜 반대가 됐습니까? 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그러하였은즉 너희도 그러하리니 라는 것을 얘기한 겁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쫓는 우리입니다. 십자가 쫓는 거 성경에서 정확하게 말합니다. 쉽지 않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 거저 구원받았죠. 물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부활로 인해서 거저 구원받았는데 그것을 함께 하는 삶이 쉽지 않아요. 예수님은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은 여기가 너네가 10,000명이 있고 저기가 2만 명이 있으면은 서로 싸우기 전에 내가 이길 수 있는지 판단하고 가서 먼저 화친을 맺어야 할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집을 짓는 자가 먼저 다 계산해보고 지어야지, 짓다가 말면은 기초만 돼 있고 그거를 그 자본이 다 떨어져 가지고 그거를 포기하면은 사람들이 비웃을 거 아니냐, 안 따라가니만 못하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는 거 만만치 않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각오하고 따라와라. <laughs> 근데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절대 못해요. 아니, 남들은 다 힘이 세지는데 내가 힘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가만히만 있어도 미칠 것 같은 게 우리예요. 그렇죠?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 보니까 내가 막 줄어들고 내가 힘들고 인격모독을 당한다. 그것을 내가 과연 버틸 수 있는가? 예수님이 네가 못한다 그랬어요. 성령 받아야 된다. 성령 받으면은 네가 나보다 할 수 있다. 그럼 성령을 받는다는 게 뭡니까? 그냥 마취제입니까? 고난은 어차피 임할 건데 성령이 충만하면은 안 아픕니까? 정신승리가 됩니까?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의 일을 하게 돼요. 하나님의 시각을 갖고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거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예 이 세상의 기준과 달라지는 거예요. 남들이 볼 때는 네가 지금 핍박당하고 네가 부끄러움 당한다. 근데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안 그래. 예수 옷 벗겨져가지고 십자가 지고 있는 거? 부끄러움 당하는 것 같아? 심지어 어머니가 앞에 보고 있어. 제발 좀 어머니 가세요. <laughs> 그러고 싶지. 안 그래. 하나님께서 내가 그를 영화롭게 한 것이다. 그가 지금 죽는 게 힘없어 보이냐? 안 그래. 모든 자를 구원하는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네가 볼 때 그게 죽는 것처럼 보여? 안 그래. 그가 생명을 주고 있다라고. 쉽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비교하는 것만큼 쉬운 방법이 없습니다. 아담은 자기가 가지려고 했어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겠다 하면서 가졌더니 모든 걸 잃었습니다. 하나님을 잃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모든 걸 버렸는데, 모든 거를 가질 수 있지만 모든 걸 버렸는데, 내가 얻을 권세도 있고 버릴 권세도 있으니 아버지께 받은 계명이라. 예수님이 다 가질 권세가 있었어요. 아버지의 뜻은 다 버려라예요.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면서 권세가 있지만 그걸 다 버리면서 모든 것의 왕이 되셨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 주여 나한테 주시옵소서. 선악과 먹을 기회만 있으면 주여 <laughs> 주시옵소서. 내가 먹으면은 내가 선과 악을 하는 지식이 하나님처럼 될 것 같네. 더 강해지겠네. 내가 이거 먹고 더 강해져서 하나님 내가 주의 일을 위해서 영광을 돌리겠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웃기지 말아라요.
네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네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남 눈치 안 보고 심지어 다 잃어도 너는 잃은 게 아니다. 모든 것을 얻었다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이 기도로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뭘 잃을 수 있을까요? 제자들도 처음에는 못 잃어요. 사도 요한도 베드로도 네가 나를, 이제 21장에서 우리가 볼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은 하는데 <laughs> 지금은 못 따라와. 지금 그래. 예수님 말해요. 지금은 네가 젊어서는 네가 원하는 것에 다녀. 나중에는 네가 네의 두 팔을 벌리고 죽으리라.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아버지의 순종하면 영광이거든요. 죽는 것으로 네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그의 죽음이 초라해 보이고 이상해 보이고 괴로워 보이고 힘들어 보였습니까? 물론 그렇죠. 하지만 성령이 함께함으로써 하나님의 시각에서 그 일을 감당하니까 아, 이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겁니다. 예수님이 지금 오면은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만 예수님이 지금 내 눈앞에 있다. 내가 타임머신 타고 갔다. 그래서 예수님 만났다. 그럼 내가 예수님한테 과연 무엇을 제일 먼저 얘기할까? 아, 예수님이군요. 내가 요한복음 2장부터 11장까지를 얘기할까? 13장부터 17장까지를 얘기할까? 엄청 고민을 합니다. 예수님 만나자마자 예수님이거든요. 제가 알지도 못하고 그 하나님과 관련이 없어도 하나님이 안 들어주면 큰일 나는 거, 그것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주세요. 그게 물이 포도주가 되는 거였죠. 2장 정도를 얘기할까? 하나님 내가 요만큼 투자하면 하나님 이만큼 주세요라는 6장을 얘기할까? 하나님 내가 아파요. 나 회복시켜주세요라는 5장을 얘기할까? 베데스다 연못에. 하나님 내가 남 눈치 안 보고 살게 해주세요 라는 사마리아 여인같이 4장을 얘기할까? 하나님 저 사람 너무 아픈데, 아니 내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인데 심지어 죽었어. 죽어가. 하나님 그 자를 살려주세요라는 나사로의 살림 같은 11장 같은 얘기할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을 아는 내가 과연 거기를 하나님한테 얘기할까? 예수님한테. 아니면 예수님한테 하나님 제가 예수님 따라가다 보니까 제 눈이 뽑힐 것 같고 제 다리가 무너질 것 같고 제가 제 팔이 뽑힐 것 같고 사람들이 저를 욕하고 제가 가족한테도 버림받을 것 같은데 그때 제가 버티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를 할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하십니다. 사람이 주는 영광 아무것도 아니야. 그 영광 아니야. 내가 아버지에게 영광을 받을 건데 십자가에서 받을 거고 너네도 그 영광이 허락된다 라는 것을 예수님이 기도하셨고 그게 이루어집니다. 우리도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말씀이 제자들에게만 몰래 한 건데 우리에게도 공개되었기 때문에 이 말씀 우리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믿기 때문에 혹시라도 남의 발을 만지는 것 같은 인격모독을 당할지라도 제가 인격모독을 당한 게 아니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내가 너의 발을 만졌지만 내가 여전히 너희의 주인이요 너희의 선생이라 라고 한 것처럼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너가 무너진 거 아니야. 내 아들이야. 내가 사랑하는 자야 라는 것을 하나님 정확하게 알려주세요. 내가 모든 걸 다 잃고 내가 모든 것이 다 무너졌을 때 너 하나님이 너 안 도와주네, 돕는 자가 없나 보다라고 사람들이 심지어 비웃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저에게 깨닫게 해주세요 라는 것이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저는 솔직하게 요한복음 2장에서 11장까지를 예수님을 만나서 얘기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연구한 입장에서 이렇게도 얘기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지금은 제가 이래요. 근데 베드로와 요한도 나중에 예수님 따라간 것처럼 저도 지금은 이 수준이지만 나중에 저를 성장시켜서 예수님을 닮게 하옵소서라고 부탁을 할 것 같습니다. 예수 닮은 삶을 사는 주님의 자녀 되길 원하고 다음에 실제로 예수님의 잡혀가시는 것과 제자들까지도 예수님을 버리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되는 것을 좀 더 깊이 있게 보겠습니다.